야, 오늘 진짜 오늘 이제 모셨네요. 그것이 알고 싶다 취재 현장의 숨은 공신, 전설의 기장님이라 불리는 김상규 기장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직접 인사를 좀 해주시죠.
SBS 시사교양팀 배차를 담당하고 있는 김상규 기장입니다. 예.
저도 좀 뵌 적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많이 뵀죠. 런닝맨 때 예, 많이
그러니까요.
아,
뵀죠.
오셔가지고 저희 런닝맨도 하신 적이 있으신 것 같아서.
예, 제주도
아,
선산랜드인가 하고 저기 아쿠아랜드 그때 찍을 때 그때 같이
예. 예, 예. <laughs> 역시 그 저 기장님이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위치, 저희는 지금 저희가 거길 갔었나 지금 그랬는데 워낙
예.
정확하게 거기를 아시네요.
정확하게 위치를 파악을 하시고 얘기를 하시니까.
예.
사실 그 김상규 기장님께서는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2010년도부터니까 한 12년 동안 13년 됐죠.
12년, 13년. 아, 그러면 그전에는 다른 일을 하셨나요?
다른 일을 이제 개인적인 일을 사업도 하고 그랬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여기를 오게 됐어요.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제 이 일을 또 하고 나니까 재미가 있어요.
아, 그러세요?
예, 다니는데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는데 내 돈 안 들이고 구경할 수 있잖아요. 나는 다른 데 가면은 내 돈을 들여서 구경을 가야 되는데, 그렇지.
기름값도 내 돈으로 해야 되고. 예.
그런데 그냥 가잖아.
거봐.
가면은 밥도 좋은 거 사주지, 커피도 그냥 저 피디님들이나 주시지, 졸지 말라고 뭐 군것질거리도 차 다시 세워 놓지, 뭐 얼마나 좋아.
주시지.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있어? 내가 해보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말씀을 이렇게 하셔서 그렇지 힘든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실 운전이
맨날 우리 집 아니고 타 지역에 가서 또 주무셔야 될 때도 있고 새벽부터 막 밤늦게까지 뭐 이게 힘든 것도 하지만 하나둘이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걸 얘기 안 하시고 좋은 걸 얘기를 하시니까 전국 방방곡곡을 내 돈 안 들이고 다닐 수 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차 안에서 좀 보통 뭘 하십니까?
운행을 많이 하면은 좀 자죠.
아, 그렇지.
일단은 왜 또 운행하니까.
또 운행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작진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졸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좀 자요, 먼저.
아,
자고 난 다음에 촬영이 길어진다 이제 물어요. 어느 정도 할 것 같아 인터뷰가. 그러면 이제 뭐 2시간 걸린다, 3시간 걸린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 동네 이제 재래시장이라든가 또 가서 보면은 뭐 살 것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예.
많아요. 그 지역 특산품.
아, 그럼요, 그럼요.
특산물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애엄마한테 전화해서 뭐 여기 뭐 있는데 사다 줄까 그러면 그 사오라고 그러면 그런 거. 돈 안 대고 그 일대 구경할 수 있으니까 아주 그런데 그래서 좋은 거야.
이게 이제 혹시 그 알과 다른 프로그램을 비교해 보셨을 때 어떤 좀 차이점이 있습니까?
이거는 하루에 한 기본이 300km는 뛴다고 봐야 돼요. 그 알은 왜 그러냐 하면 이제 한 5군데 정도.
그러면은 왔다리 왔다리 하다 또 못 만나면 또 그 자리를 또 가야 되고, 그게 반복이니까.
또 가셔야 되고. 하루에 좀 제일 많이 이렇게 운행을 했을 때는 거리가 한 몇 킬로미터 정도 되나요?
한 1200km 뛴 적이 있어요, 하루에.
<gasps>
1200km요?
예, 아침 새벽 4시에 출발을 목동에서 해가지고 통영을 갔다고.
와.
통영 갔다가 통영에서 그 다음에 가는 게 진영이야, 진영. 김해 진영 쪽으로.
와.
거기서도 또 안 되고 부산으로 넘어갔지. 그러고 나서 또 울산으로 넘어갔다. 울산에서 또 그거 하고 난 연후에 대구로 올라와서 대구에서 숙박해서
그럼 이게 차량으로 따졌으면은 이게 한 10년 동안 300km를 평균 뛰셨으면은 와, 운행 거리가 진짜 어마어마하겠네요.
100만 킬로 넘었죠.
와.
넘었죠. 1년에 10만 킬로 뛰는 건 뭐 일도 아니니까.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에요. 10만 킬로 뛰는 건 일도 아니에요.
아. 기장님한테 어떤 사건을 얘기하면 내비도 안 찍고 그 범인이 살던 동네에 가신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한 번 갔다 온 데는 그 다음에 내비 안 찍어도 돼요.
와.
예, 그 정도로. 뭐 서울 시내 경찰서 같은 데는 내비 찍고 갈 필요가 없지. 예, 이제 그냥 그 뭐 10여 년 이상을 그렇게 했으니까.
서울시내 경찰서는 웬만한 데 위치를 다 아셨.
예, 웬간한 다 알죠.
그러면 이 근처에는 경찰서가 어떤 곳들이 있습니까?
예. 여기는 이제 마포경찰서, 용산경찰서, 서대문경찰서, 뭐 양천경찰서, 어? 은평경찰서, 뭐 요 근거에 뭐 그냥 그 바로바로 그냥 되죠.
야, 이거 뭐.
거기야 뭐 저거 할 것도 없고 뭐 그냥 가면 돼요, 그거는.
아. 야. 아. 아니 이게 저 영화처럼 추격전을 하신 적도 있다 그래요.
오, 진짜요?
예, 있어요. 그거 어냐면은 이혼 소송에서 위자료를 적게 주려고 지금 안산 정신병원에 있는데 몰래 빼돌려서 정신병원 다른 정신병원으로 옮기는 거야. 빼돌린다는 이제 얘기가 있으니까, 제보가 있으니까 그거를 따라가야 되잖아.
제보가 있으니까. 네.
앰뷸런스 나왔어요 그러더란 말이야.
네.
나가자마자 위에 있는 차가 따라붙고 내가 따라붙고 그래갖고 옆에서 차 끼어들어오려고 그러면 깜빡거리고 막 빵빵거리고 그러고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죽기 살기로 이제 따라가는 거지. 그랬더니 이천을 가더라고. 이천 산속에 있는 정신병원으로 가더란 말이야.
에.
PD가 가는 중에 112 신고해서 그분을 구출했죠.
운전 말고도 그때 역할을 굉장히 또 많이 하신다고 그래요.
우리 차들은 만물상이에요.
예.
예, 없는 게 없어요.
맞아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PD가 요구하면 다 뭐 모든 게 다 비치가 되다시피 해서 테이프를 달라 그러면 테이프를 줘, 칼 달라면 칼 줘, 돌 저기 뭐 가위 달라면 가위 줘, 뭐 끈나풀 달라면 끈나풀 줘, 뭐 안 주는 게 없어. 거기다 이제 예, 다 있어.
다 있어요?
다 있고 진짜 타보시면 알아. 타보시면 알아. 우리 감독님들도 나중에 와서 뭐 없으면 달라고 그러셔. <laughs>
우리 기장님이 진짜 일당백 역할 하시는 게 그알 재연 배우도 하셨어요?
예?
예, 재연 배우도 했죠. 재연 배우 안 해본 역할이 없을 정도야. 왜?
아니 그래서 제가 좀 낯익어서 그런가 제가.
그래?
예?
저 판사 역할도 해봤지,
아, 예?
아.
검사 역할도 해봤지, 경찰 역할도 해봤지, 범인 역할도 해봤지. 뭐 안 해본 게 없어요.
와.
그러면 이제 즉흥으로 그 자리에서 섭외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제작비가 모질라.
아.
솔직히 그거 왜 세트 짓고 뭐 짓고 그러다 보면은 그 제작비 중에서 진짜 빠듯하게 하니까 우리 기장님들이 재연을 촬영 나가면 한 4대 5대가 나가요.
예.
그때는 이제 우리 기장들한테 기장님 우리 저 간단한 역할은 좀 와서 해주세요 그래. 그러면 우리가 4명이 가면은 4명이 다 투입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은 판사 역할을 할 때는 어떤 모션을 좀 많이 하십니까?
이제 그 변호인 양쪽의 얘기, 검사 얘기 듣고 있다가 아, 예, 예. 그러고서 이제 방맹이 두드리는 거지. 땅땅땅. 아, 그럴 땐 좀 좋더라고. <laughs> 그 돌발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거든요. 그러면 들어갈 때 기장님 내가 연락이 안 되면 112에 신고해 주세요라고 하고 들어가요. 그러면 그럴 때 이제 차를 뭐 집 쪽으로다가 이제 블랙박스를 그쪽으로 해놓고, 또 하나는 저기 우리 핸드폰 있죠.
해놓고. 핸드폰.
그걸 다 찍어놔요. 혹시 무슨 사고가 있으면은 그 위험한 장소에 가면 무조건 그거는 해야 돼요. PD한테 PD가 어떻게 했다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PD들은 그 현장에서 자기네들 취재하기 바쁘니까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내가 저 핸드폰으로 다 차 안에서 찍기도 하죠.
야,
야, 이게 그러니까 거의 한 팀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예, 그러니까 맡으신 역할이 뭐 각자가 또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한 팀으로 이렇게 유기적으로 하니까 이제 그런 미제 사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또 해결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당시 염상사는 부대 회식을 마치고 또 다른 군인들과 가평군 현리 시내에서 술을 마신 뒤 관사로 귀가하던 길이었습니다. 국과수 부검 결과 염상사의 사인은 외부 충격으로 인한 사망. 그렇게 미제 사건으로 16년이 지났습니다.
아, 이제 미아리가 그분 집이거든, 염상사님. 근데 노모를 그 며느리가 모시고 있어요.
네.
그 아이들 둘하고 있는데 그때 억울하게 죽었거든. 염상사가. 피가 안 나오더라고. 울었대 같이 그분들하고. 어머니가 노모가 이불을 쓰고 이제 자기 자식 얘기를 하니까 너무 억울하시니까 이불 쓰고 우시더라고. 그 얘기를 와서 하는데 같이 울었어요. 같이 울었어요.
예.
같이.
<clears throat> 아이고.
아, 이게 저 우리 저 기장님이 아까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이게 이제 저희 프로그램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차량 운행만 하시는 게 아니고 이 모든 것에 조금 우리 제작진과 예, 같이 울고 예, 같이
네. 네. 진짜 한 마음으로 같이 이렇게.
응.
이렇게 분노하고 예, 진짜 같이 그러시는 거죠.
예.
예.
염상사 사건은 노모, 나도 어머니가 계시는데 노모가 자기 자식 죽고 나서 억울함도 호소도 못하고 이불을 쓰고 우시더래. 펑펑 울더래. 그래서 그랬지. PD가 나와서 이제 같이 울었다고. 그때 이제 어머니, 내 어머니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 그 이불 속에서 얼마나 저거 하시겠어. 이불 뒤집어 쓰고 우셨다니까. 그 후에 이제 큰별 PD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 또 국가배상도 청구도 할 수 있었고 그동안 못 받았던 연금 17년 동안 그런 것도 받게 해주고 그거로 인해서 뭐 진짜 상도 안 되게 받았어요. 근데 저도 동원 PD가 챙겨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예, 언론인 예, 서재필 언론인 상을 받았어요.
아, 그랬어요?
기장 저거에서 기념패까지 만들어다 줘갖고 거기서 하고 상금도 또 받았다고 논아서 주고 그래서
야.
아, 너무 좋으시다.
제작진들한테 너무 고맙죠.
아, 예, 참 진짜 너무 참,
야,
예.
예, 우리 이동피님도 그렇고 이제 우리 그알 제작진도 참, 예, 너무 따뜻하신 분들이네요,
따뜻하신 분들이 진짜. 아.
아 정말 그래요.
정말.
정말 예, 예.
예, 맞아요.
<laughs>